90세에 아이를 낳은 여인. 그 이름은 사라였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의 사촌 누이로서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정은 영광이 아닌 상처로 시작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사라를 누이라 속이고 이방 왕에게 두 번이나 넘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녀를 직접 지키셨고 단 한 번도 손떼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녀는 불임의 여인이었습니다. 자식을 낳지 못하는 수치와 아픔 속에서 몸종 하갈을 남편에게 주며 자손을 잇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하갈이 임신하자 그녀는 조롱과 멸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라.
믿기 어려운 약속 앞에서 나온 실수. 그러나 90세의 그녀는 정말로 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6살 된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2살 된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본 사라. 사라는 결단합니다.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소서.
언약은 명확해야 했고 하나님도 사라의 말에 동의하셨습니다. 그녀는 127세를 살았습니다. 성경의 나이가 기록된 유일한 여성입니다. 하나님은 사래의 이름을 사라, 열국의 어머니라 바꾸셨고 그 이름은 언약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부족해도 하나님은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에게 버림받을 때 하나님께는 더 깊이 붙잡힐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